안녕하십니까. 고고티비 여명입니다. 오월 십팔일, 어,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죠? 어, 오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음, 이번 영상은, 이번 영상은 황교안과 민경욱 그리고 공병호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릴, 드릴 텐데요. 어, 이 삼 인을 보면은, 이 삼 인을 보면은 왜 우리 강건했던 보수가 망했나 하는 게 나타납니다. 이 삼 인이 지금 현재 하는 짓을 보면은 그렇습니다. 어, 왜 고고티비가 이런 방송을 계속하는가 하는 문제인데요. 보수의 재건을 위해서 악성 우파들은 정리해야 한다, 이런 건데요. 어, 지금 부정선거 논쟁이 부정선거라고 주장하는 지금 공병호의 선도가 있었고, 처음에는 가세연의 선도했었고 이봉규가 선도했었는데, 이봉규는 걔는 원래 떨빡한 애야. 근데 가세연이는 이제, 어, 오월 십오일까지 거들 만큼 거뒀거든. 백여, 백여 군데 무효투표 소송에 들어가겠다, 재검표 들어가겠다, 돈을 보내달라, 펀딩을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월 십오일로 거들 만큼 다 거뒀거든. 그거 공개해야 된다, 가세연. 그 얼마 걷었으며 얼마를 갖다가 선거 무효 소송이나 재검표에 투입됐는지 변호사를 샀는지 가세연은 공개해야 된다, 그거. 어? 그러다가 이제 공병호는, 어, 공병호 유튜브의 특징을 보면 슈퍼챗을 안 하죠. 근데 가세연 같은 거 보면 슈퍼챗을 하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옵니다. 제가 한번 몇 번 봤는데. 근데 이제 공병호는 요새 이제 얼마 전부터, 어, 한 달 전부터 부정선거를 주도를 하면서, 어, 구독자 수가 좀 늘었어요. 몇만 번 늘고 조회수도 빵빵하게 나와요. 그리고 요새 공병호가 방송하는 걸 보면은, 어, 후원과, 후원과 구독이 대한민국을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후원을 부탁합니다 하고 첫 멘트를 그렇게 시작하는 동영상이 이제 깔리기 시작했어요. 짭짤하거든. 참고로 고고티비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거. 후원도 없고 몇 명 계신데 그거는 내 하루 일당도 안 나와요. 한 달 다 해봐야. 그리고 광고 수입은 제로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데 이 황교안 씨와 그 다음에 민경욱과 그 다음에 어, 공병호에 대해서 오늘 한번 공병호를 특히 좀 까보겠는데요. 고고티비 이름 방송 진행이 싫으신 분들은 고고티비를 구독 안 하셔도 되고 고고티비를 안 보셔도 됩니다. 고고티비를 안 보셔도 돼요. 지금 뭐 조회수 천, 천 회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 가지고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고고티비한테 전혀 도움 안 됩니다. 그러나 한 번쯤은 이렇게 말하는, 이렇게 강하게 쉽게 말해서 우리 일상적인 언어로 말하는 유튜브도 하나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게 고고티비의 생각이고, 그래서 계속 이런 걸 쏟아냅니다. 고고티비는 작년입니다. 작년. 자, 황교안 씨가 며칠 전부터 이제 언론도 문제가 있어요. 언론도 황교안 씨가 며칠 전부터 어, 정치 재개를, 정치 재기를 꿈꾼다, 정치 재개를 하느냐 하는 언론 기사가 단발적으로 나오죠. 대표적인 게 종로에서 그대로 살고 종로에서 장학금을 중고등학생에게 장학금을 주기로 어, 한다. 또 종로에 사무실을 얻는다. 이런 내용. 그리고 어, 미래통합당 당선자들과 낙선자들을 만났다. 이런 내용. 그러나 황교안 씨는 안 되는 거예요. 나오면 안 돼요. 정치를 은퇴한다 그런 말은 안, 했, 안 했으나 최소한 일 년, 이 년은 저기 밖에 나가서 또는 세간의 이목이 집중해야 된다는 거는 그건 우리까지 이때까지 정치를 재개한 인사들에 대해서 봤죠. 선거 끝난 지 한 달만 안 했다 무슨 기지개를 켜, 기지개를. 자, 시작할게요. 어, 이 삼 인은 공병호, 공병호는 뭐 저 찌끄러기니까 황교안, 민경욱, 공병호는 우파를 망치고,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자랑스러운 자유우파를 망치고 또한 선거의 참패의 주체 세력이었다 이렇게 보는데요. 황교안이 같은 경우는 뭔가 영의정, 과거 영의정이죠. 영의정이면 현재 국무총리, 영의정의 그 거만하고 거우하고 수구대가 탈탈탈탈 묻고 세상이 변했고 시대가 변했고 세대가 변했는지를 모르는 고리타분한 영의정이었다. 이거, 이거 한마디로 정리가 됩니다. 즉 과거의 대감이지 현재의 정치인이 아니었다. 황교안은 그렇고, 그 다음에 민경욱은 황교안의 앞마당을 쓰는 돌쇠였다. 돌쇠였다. 그죠? 영의정이는 황교안의 편을 들다가 주위에서 저 사람은 못 써요, 저 사람은 공천 주면 안 돼요 할 적에 황교안이가 뒤집고 또 뒤집어서 호떡같이 뒤집고 돌쇠를 고용한 사람이 황교안이고, 민경욱은 박근혜 대통령의 충성다짐을 했다가 황교안이한테 들러붙은 돌쇠다. 마당 쓰는 돌쇠다 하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공병호. 공병호는 어, 희대의, 희대의 사기꾼인, 희대의 사기꾼, 모사꾼의 전형적인 인물 같다. 같답니다. 같다. 걔가 공병호 하는 말이 주로 의혹이다. 처음에는 백 퍼센트 부정선거 확신, 증거 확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부정선거 하다가 요새 와서는 지가 내놓은 그 모든 논리가 반박을 당하고 팩트체크에 의해서 뭉개지니까 요새 와서는 의혹, 의혹, 의심, 의심하면서 도망다니면서 여러분의 후원과 구독이 나라를 살립니다 하면서 돈벌이를 계속하고 있다. 공병호를 보면 말이죠. 저는 간접적으로 우린 다 알아요. 간접적으로. 신문기사가 아니라 학연 인연으로 하면 다 알아요. 공병호는 희대의 사기꾼이며 희대의 모사꾼이다. 모사꾼도 못돼. 그리고 공병심도 없어. 짠돈팔이에 짠돈팔이에 자기의 생명을 유지하는 천박한 장사꾼이다. 이렇게 천박한 장사꾼 같다. 같다. 알았어? 공병호 같다. 이렇게 저도 말씀을 드릴게요.
천박한 장사꾼이면 사기꾼, 사기꾼인 의혹이 짙다, 의심이 간다 하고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죠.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 하면은 제 댓글에, 내 댓글에 말이면 한 천에 보면 한 오륙십 개는 달리지 않겠어요? 근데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상한 말을 하는 글을 싹 지우고 욕하는 글을 싹 지워놔요. 그러니까 댓글이 안 달리는데 여러분은 못 보시는데 어, 천 개, 천개 정도 보면 댓글 한 오륙십 개는 달려요. 제가 다 지워서 그렇지. 그런데 민경욱이 하는 말이 이래요. 어? 우파는 의리와 배짱도 없다. 좌파와 같은 편은, 좌파는 같은 편을 지켜준다. 어? 우파는 자신의 것을 정당하게 지키려는 용기와 의리도 배짱도 없나? 우파 정치인들은 이해력과 상상력이 부족해서 이번 선거 부정 사태에 대한 확신도 없나? 이렇게 말을 하죠. 우파는 민경욱이 같지가 않죠. 우파는 품격이 있고 우파는 남에 대한 배려가 있고 우파라는 것은 시장 위에 경쟁을 하고 경쟁 위에 성공을 한 사람들이 사회에 대한 환원을 하고 배려를 하는 게 우파의 정신이다 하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 사기 우파 돈벌이 유튜버들은 절대 시장 위에 경쟁을 하고 경쟁 위에 경쟁을 해서 성공을 해서 성공을 위해서 사회에 환원한 세력이 아니죠. 가세연이나 공병호는 빨고만 있죠. 돈을 그 나이 들은 사람한테 속이고 있고. 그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저한테도 자꾸 그런 댓글이 달려요. 저도 알아요. 그리고 네이버 댓글 들어가도 다 그런 거 알아요. 왜 문빠들은 뭉치는데 좌빠들은 뭉치는데 왜 우파들은 뭉치지 않느냐? 어? 우리가 비록 우파가 잘못했더라도 보호해줘야 되고 그저 비호해줘야 될 텐데 왜 자꾸 우파 내부가 내부 총질을 하느냐 이런 댓글들이 많이 있죠. 고고티비를 안 보시는 분들도. 그러나 그게 잘못됐다. 좌파는 다 뭉치지 않는다. 좌파는 문빠들만 뭉친다. 문빠들의 극소수가 육십 내지 칠십만이나 삼십만, 사십만 정도가 된다. 걔네들이 똘똘 뭉쳐서 문재인과 문재인 정권의 비도덕성을 옹호하고 있다. 그걸 대체로 나온 게 쉽게 말해서 우파 사기 유튜브고 거기에 뭉친 사람들이 박바다. 박바고 박사모고 나이 드신 분들이다. 그 사람들은 다 뭉치고 있다. 좌파를 갖다가 진영을 갖다 공격하기 위해서 사기 우파 유튜브가 공격한 게 아니라 지성적인 합리성을 가진 일반 국민들이 문빠를 그렇게 극혐을 하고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왜 지금 그 문재인 정권이 지지되는가? 바로 사기 우파 돈벌이 유튜버나 이런 박바 박사모에 의해서 한번 탄핵을 받고 한번 국민들의 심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반성도 없이 계속 그 과거의 영화, 과거의 생각을 갖다가 무지막지하게 쏟아내는 그것이 싫은 것이다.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을 싫어한다. 어? 좌파를 지지하지 않는다. 그리고 좌파라고 어? 그 뭐 서민이라든가 또는 진중권이라든가 또는 이경혜라든가 대법원장 또는 경실련 김경 어, 경실련이 아니고 뭐예요 그거. 어? 하여튼 김경률이라든가 또는 우석훈이라든가 이런 좌파들도 절대 문빠를 지지하지 않는다. 공격을 한다. 내부 총질이 아니고 개혁하라고 공격을 한다. 그런데 이놈의 사기우파 돈벌이 유튜버들이 돌아다니는 나이 드신 분들은 왜 우리를 도와주지 않고 내부 총질을 하느냐? 고고티비에서 그런다. 내부 총질이 아니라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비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합리적인 지성을 가진 국민 중도층 일반 국민은 문빠도 싫고 박빠도 싫고 저쪽은 그냥 문빠야. 유튜버가 들어가, 이쪽은 유튜버로 공격에 들어가는데 유튜버의 뒤에는 돈벌이를 하는 쓰레기들이 있다. 어? 그래서 이게 더 싫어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민경욱은 얘가 맛이 갔고 민경욱의 이런 논리는 성립되지가 않는다. 음? 그리고 우파 정치인들이 이해력과 상상력이 부족하다. 맞는 말이죠. 그러나 좌파 정치인들도 우, 그 이해력과 상상력이 부족하다. 똑같다. 그런데 민경욱 너 같은 것 때문에 너는 이해력은 부족하고 상상력은 부족하고 민경욱 너는 이해력마저, 이해력마저 없다 하는 게 고고티비의 생각이다. 그리고 민경욱이 하는 말이 어? 황교안 대표가 최근 내게 전화해서 안부를 묻고 가까운 시기에 만나서 식사를 하자는 말씀을 했다. 그리고 수고가 많다는 덕담도 해주셨다. 어? 그리고 황교안 대표가 부정선거 고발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적어도 저에게 하지 않았다. 오해가 없기를 바란다. 이런 페이스북 또 사각 페이스북에 조디를 놀리는데, 오케이, 황교안 대표하고 민경욱이하고 그 다음에 사기 돈 벌려 우파 유튜브하고 당을 만들어라. 당을 만들어라. 고고티비 항상 이런 말씀드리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따고 내가 제가 따고 들으는 게 공병호다. 공병호가 특집으로 다루는 방송에 보면은 황교안 대표를 저격한다, 뭐 황교안 대표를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 이런 썸네일을 봤는데 안 봐요. 난 그런 거 안 봐도 뻔해. 황교안 대표가 부정선거는 거 아니다, 고발하지 말라 했다고 공병호가 말했을 것이다. 그럼 황교안 대표는 당신은 왜 우파를 돕지 않고 민주당에 협조하느냐, 아마 이런 논리로 방송했을 것이다 하는 게 공병호 티비의 논조일 것이다. 자, 이제 공병호로 넘어가자. 이번 총선에서 우리가 망한 게 기존의 오십 대, 육십 대 우리를 지지해줄, 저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오십 대 중반부터 육십 대까지가 어, 과거 산업화 민주화 세력이기 때문에 미래통합당을 지지할, 문재인이가 너무 잘못했으므로 미래통합당을 지지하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싹 돌아서 민주당을 지지해버렸다. 그죠? 그래서 이 사기 쓰레기 우파, 우파 아니야 이것들은. 사기 쓰레기 유튜버들하고, 그죠? 이 극우도 아니야. 극우도 아니야. 극우가 얼마나 자랑스러운데 저것들이 무슨 극우야. 단순히 돈벌이 쓰레기 유튜버들이다. 어? 저것들이 뭐 별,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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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가지고, 뭘, 뭘, 뭘 해가지고, 아, 차마 욕을 못하겠고, 해가지고, 어? 싹 망쳐버렸다. 그 과정에 뭐가 있었느냐? 황교안은 공병호를 찾아다니고, 황교안이가 공병호를 임명하고, 공병호는, 그리고 황교안이가 신의 한 수도 가고, 고, 고병국에 가도 뭐 어디도 나오고 해가지고, 어? 쉽게 말해서 태극기 부대, 그분들을 갖다가 우파의 정체성으로 잘못 찾은 게 있다. 어? 그죠? 전 태극기 부대 그분들을 절대 폄하하는 거 아니에요. 난 그분들 대단히 존경스러워해요. 그런데 그거를 리드한 사람들이 잘못되었다. 세상 물정을 모르는 천박한 것들이었다. 그 중에서 황교안이도 포함된다. 민경욱도 포함된다. 고승, 아니, 고승국이라. 고승국이도 그래, 그 솔직히. 그 다음에 얘 누구야? 공병호가 포함된다. 그죠? 공병호가 미래한국당의 공천위원장으로 왔을 때 그것을 갖다가 억셉트한 사람은 황교안이었다. 근데 공병호가 미래한국당의 공천 이십 명인가 이십 명 플러스 예비 선분 사십 분까지 보면은 듣도 보지 못한 우, 쉽게 말해서 당시 한 달 전에 우파 정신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었다. 유튜브 세력을 집어넣고 어? 듣보자 듣도 보지 못한 기업인을 자유시장 경제주의라고 집어넣었다. 그래서 국민들이 분노했고 합리적인 지성과 합리적인 개혁 보수들은 그거 다 치워버리라고 했다. 공병호를 자르라고 했다. 고고티비가 특히 그랬어요. 자르라고 했다. 그래서 황교안이가 진중권으로 들어가서 원유철로 통해 가지고 다시 미래한국당에 젊거나 새로운 신진 세력을 영입한 사람들을 공천을 미래한국당 이십여 명을 공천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열아홉 석을 받았다. 그러면은 이 공병호란 인간은, 이 사람은 공병호란 인간은 전혀 정치적인 감각이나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고 일반 국민의 시대 세대가 어떻게 문화가 어떻게 변하는 그 콘텐츠를 전혀 모르는 인간이었다. 그걸 가용한 황교안이와 황교안이 호떡 공천 마지막 들어가고 공천을 막판으로 막 뒤집고 이럴 적에 미래통합당을 갖다가 작살낸 게 황교안이하고 공병호 두 사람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병호는 지가 미래통합당을 지지세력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가짜다. 현재 와가지고 미래통합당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통제를 안 한다 하니까 미래통합당을 공격하고 있는 게 홍공병호다. 그 과정으로 그 결과로 공병호가 얻어내는 것은 뭔가? 돈이다. 후원과 구독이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하고 후원을 지금 줄기차게 외치고 있다. 응? 공병호의 논리는 어디, 공병호에 올라오는 썸네일과 유튜브 방송은 팩트체크에 의해서 또는 사실관계의 확인에 의해서 판판이 깨지면서 붕괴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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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을 간다. 쉽게 말해서 유에스에이 투데이즈가 드디어 한국에서 공병호가 방송한 거예요. 드디어 유에스에이, 미국의 유에스에이 투데이즈가 드디어 한국의 부정선거에 관심을 갖기로 시작했다. 그런 기사가 나왔다. 이 공병호뿐만 아니라 다 써먹었어. 다. 가세연, 이봉규, 떨치기, 꼬맹이, 꼬맹이 삼사십만 유튜버들 땡기려고. 어? 그러나 그것도 가짜뉴스였다. 유에스에이 투데이즈가, 유에스에이 투데이즈가 한국 부정선거에 관심을 가진 기사를 쓴 게 아니라 누군가의 요청에 의해서 돈을 받고 광고를 실어준 것이다. 이거죠. 어? 그리고 미베인 교수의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소문 논문까지 나왔다. 무슨 놈의 논문이 한 달 만에 사 차까지 나오냐? 어? 논문 하나가 그렇게 쉽게 쓸 것인가? 미베인의 교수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로 사기 보고서고, 사기 보고서고 우리나라의 전 통계청장이나 우리나라의 전 선관위 관리, 선관위 사무총장이나 또는 대한민국 유수의 경제학자 이병태나 또는 대한민국 유수의 통계학자 수학자들에 의해서 부정되고 있다. 미베인의 그 사기 보고서 네 건은 그거는 기초가 잘못되었다. 애초에 투입되는 입력값을 잘못 집어넣는 것이다. 그죠? 그리고 요새 와서 공병호가 하고 나오고 민경욱이 들고 나온 것은 뭔가? 어? 개표기가 이상하다, 투표용지가 이상하다, 또는 뭐, 어? 봉인지가 이상하다, 뭐 물류창고 화재가 이상하다. 그런 잡, 지잡, 응? 잡탕들을 들고 나와서 그게 부정선거라 하는데 그런 것들은 우리나라 선거 역사상 항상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논리적으로 맞지도 않고 이 자체가 뭐냐 하면은 보수를 죽이는 것이고, 보수를 죽이는 것이고, 보수의 재집권을 막는 것이고, 막지도 못해 얘네들. 우리는 우리대로 가면은 보수가 이길 수 있어요. 보수의 재집권을 막고 보수 중도 일반 국민의 극혐을 받고 조롱을 당하고 희롱을 당하는 것이다. 얘네들 때문에. 거기서만 놀아라. 어? 공병호나 가세연이나 이봉규나 어? 거기다가 돈을 갖다 주면서 돈을 슈퍼챗하고 후원을 하면서 거기서만 놀아라. 그 사람들은 세상 밖으로 나오지 말라. 공적인 언론과 공공언론에서 나와서 시잘데기 없는 쓰레기 댓글을 달지 말라. 누가 나라를 건질 것인가? 누가? 공병호 같이 후원을 해주시는 분, 공병호 구독을 해주시는 분이 나라를 사랑하고 애국의 길이고 나라를 구하는 길인가? 아니면은 침묵하는 다수 지성적인 합리적이고 지성적인 합리적인 이성을 가진 보수가 나라를 구하고 애국을 하느냐, 이런 문제가 지금 들어가는 거죠. 너희들은 너희들끼리 살아라. 이쪽으로 들어오지 말고 세상 밖으로 나오지 말라. 문바가 나오면 나올수록 우리가 두드려 패는 거 아니냐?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여튼 공병호는 땡땡땡이다. 어? 엄청 많아요. 땡땡땡 한번 넣어보세요. 땡땡땡. 어? 사자로 시작하는 거, 양자로 시작하는 거, 개자로 시작하는 거 엄청 많다. 공병호는 땡땡땡이다. 그건 절대 우파가 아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고TV 여명이었습니다.